테스트온이 들려주는 흥미로운 심리학 이야기. 일명 가짜 환자 실험으로도 유명한 로젠한 실험은 정신병원에 가짜 환자를 투입시켜 정신의학의 문제점을 고발한 것으로 유명함. 실제로 여덟 명의 가짜 환자를 의사들은 끝까지 알아채지 못했고 괜찮아졌다는 말도 무시했지만 진짜 환자들은 그들이 가짜임을 눈치챘음. 이 실험의 파급력은 엄청났음. 정신의학 체제 전반이 변하기 시작함. 진단 기준이 정밀해지고 의사들이 환자를 인간적으로 보고 깊은 대화를 시작함. 그런데 사실 이 실험에는 중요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음. 놀랍게도 이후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연구로 이 실험의 상당 부분이 조작되었다는 것이 오십 년 만에 밝혀지게 됨. 실험 결과를 조작했을 뿐만 아니라 실험 참가자 여덟 명 중 여섯 명의 신원이 확인되지 않았음. 오늘날 이 실험은 대중에게 정신의학 전반에 대한 불신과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었기에 긍정적인 영향보다 부정적인 영향이 더 컸다는 평가를 받고 있음. 결과적으로 로젠한 실험은 꼬마 알버트, 마시멜로, 복종, 스탠퍼드 감옥 실험과 함께 심리학계 오 대 흑역사 중 하나로 취급됨.